무주구천동은 라제통문을 지나 삼십육 킬로미터에 걸친 덕유산 향적봉까지 옥수와 같은 맑은 물이 소와담 그리고 폭포를 만들며 기암괴석 사이로 흐르는 곳에 구구양장 구천구비를 헤아리며 우리나라 경승지 중 가장 아름다운 구천동 삼십삼 비경을 만드는 원당천을 크게 외구천동과 내구천동으로 나누는데요 첫째 날은 제일 경 라제통문부터 제십사 경 수경대까지 외구천동을 탐방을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라제통문인데요. 이 라제통문 그 유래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예.
예.
왜 라제통문이냐면 이제 신라와 백제, 백제 신라 북쪽이 백제고, 경상북도 김천이고, 전라도 무주고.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 둘은 일제 전쟁 때, 일제 때 일본 분들이 백제 김천을 가야 이제 군사물자를 운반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둘을 이제 차 단지처럼 이렇게 확대 안 했다 이거예요.
아, 군수물을 한국에 있는 거 이렇게 약탈을 하려고 이렇게 이 길을 뚫은 거죠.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예.
라제통문은 일제강점기에 금강 개발 등을 위해 굴을 뚫었다고 하는 가슴 아픈 역사를 간직한 곳이기도 합니다. 또 다른 이야기는 이곳이 파리소라고 하는데요. 삼국이 격전하던 당시 시체가 많이 버려져 파리들이 들끓었다고 하여 유래된 이름이라고 합니다. 참혹한 전쟁이 언제 그랬느냐 하듯이 무주구천동 삼십삼 비경에서 흘러오는 원당천은 힘찬 물소리를 내며 금강을 만나고 금강 하구뚝에서 서해 바다로 흘러갑니다. 라제통문에서 이 점 구 킬로미터 올라오면 구산마을 회관이 나오고요. 마을회관에서 원당천을 따라 이백팔십 미터 진행하면 바위 꼭대기에 운장대란 글씨가 음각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웅장한 바위가 미끄러지듯이 서 있는 모습은 한 폭의 수채화였고, 하얀 포말을 내며 끝없이 흐르는 맑은 물소리, 이십여 명이 너긋이 앉을 수 있는 반석이 있는 이곳은 마치 무릉도처럼 보이는데요. 운장대에서 바라보면 마치 거북이 형상의 바위가 숨어있는 것 같다 하여 은구암이라 합니다. 송시열의 구세손 송병선은 원당천 경관이 매료되어 무계 도국을 정하고 후학에 전념하며 청정자연을 벗삼아 여생을 보낸 곳인데요. 저 바위에서 송병선의 흔적을 찾아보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담이 보름담입니다.
상단에 상덕계가 음각되어 있고 그 아래는 한시 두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덕계 좌측에 두암 김명수 등 사십이 인의 계원 명단이 각자되어 있습니다. 좌측 하단에는 각골 문자로 각자된 무계 구곡이 적혀 있는데요. 이 글씨는 중국의 무의구곡을 본떠 이곳에 무계 구곡을 설정하여 돌아가실 때까지 이곳에서 거처했다고 합니다. 무계구곡 상단에는 강선대라는 각자를 새겨 놓았는데요. 옛날에 선녀들이 내려와 목욕을 즐기던 곳이라고 합니다. 이곳에 잠시 머무는 동안 신선이 따로 없었습니다. 은구암에서 상류 오백 미터 지점에 제삼 경 천금대가 자리하는데요. 이곳에 있으면 개울 물소리가 거문고 소리처럼 신비롭다 하여 천금대라 부르는 곳입니다. 삼십칠 번 국도를 따라 주의 깊게 진행하면 좌측 계곡 방향으로 표지판과 이정표를 쉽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와룡담 학소대 일사대가 있는 곳입니다. 도로에서 백삼십 미터 지점에 와룡담 삼거리가 나오는데요. 이곳은 사륜차나 접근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도로에서 백칠십 미터 지점에 학소대 삼거리가 나오는데요. 이곳은 개인 사유지라 접근이 불가능합니다. 도로에서 삼백팔십 미터 지점에 일사대와 서벽정이 있는데요. 먼저 일사대를 탐방 후 서벽정을 탐방을 하겠습니다. 조금 후에 다리 구조물이 나오는데요. 다리가 많이 흔들리고 구조물 쇠가 삭아서 다리가 무너질 것 같아 정말 위험해 보였습니다. 접근로에는 너덜바위가 많았고 바위 틈에는 뱀이 많을 것 같았습니다. 이 일대는 비경이 빼어나 명승 제오십오 호이며 일명 수상대라 불리우는 제육 경 일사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구천동에서도 삼 대 경승지의 하나로 손꼽히고 구한말의 학자 연제 송병선이 이곳에 은거하여 서벽정을 지어 호를 동방일사라고 하고 푸른 바위에 깨끗하며 의젓함을 들어 일사대라 이름하였다고 합니다. 일사대 언덕 위에 있는 서벽정에 도착하니 문이 굳게 잠겨 있어서 담 너머로 구경을 합니다. 한말 유학자의 송병선이 세태를 비관하여 운동생활을 할 때 이곳을 찾다가 수려한 산수에 반해 천팔백팔십육 년에 건립한 정자라고 합니다. 천구백오 년 을사조약이 체결되자 망국의 울분을 참지 못한 채 음독 자결을 하였다고 전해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암벽이 거울 같은 옥수를 굽어본다는 함벽소에 도착했는데요. 이곳에서 오십 미터를 진행해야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칠보 바지 차림인데 가시넝쿨이 우거져 도저히 접근이 어려웠습니다. 함벽소에서 삼백 미터 지점에 제팔 경 가음암에 도착했는데요. 이곳은 진입로가 없어서 개구멍으로 들어가 탐방을 해야만 했습니다. 마치 다듬어 놓은 듯한 단단한 반석이 층층을 이루고 그 위로 흐르는 맑은 물은 비단폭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연의 소리를 들으면서 온몸이 힐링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유유히 흘러보고 때론 거칠게 흐르면서 내 몸은 항상 물처럼 살으리라 다짐을 해봅니다. 가이암에서 약 삼 킬로미터 삼십칠 번 국도를 따라 오르면 전망대가 나오고 이곳이 제십일 경 파회입니다. 파회는 구천동 삼 대 명소의 하나인데요. 고요히 잠긴 소에서 급류가 암석에 부딪히는가 하면 다시 소가 되는 이곳의 보기 드문 경관은 선경인 양 황홀하기만 하고 바위 틈에서 자란 소나무는 한 폭의 수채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파회에는 집채만한 큰 바위를 천송암이라 부르는데요. 흙 하나 없는 이곳에 노송을 천년송이라 부릅니다. 바위 상단에는 천송암이라 새겨져 있고 천송암에는 춘추계원 이십오 인의 호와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파해에서 사백 미터 진행하면 수심대가 나옵니다. 수심대는 길손이 쉬어갈 수 있는 공원이 있는데요. 수심대는 아름드리 노송이 수채화를 만들고 깎아질 듯한 병풍처럼 둘러친 절벽산이 마치 금강산 같다 하여 소금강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혹수같이 맑은 물이 굽이굽이 돌고 돌아 흐른다 하여 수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무주군 삼곡리에 있는 반송을 잠시 들려보았습니다. 천연기념물 제이백구십오 구십일 호로 지정되었는데요. 주소는 전라북도 무주군 설천면 삼공리 삼십일 번지입니다. 이 반송은 나이가 약 이백 년쯤 된 것으로 가슴 높이의 둘레는 오 점 삼 미터이고 높이가 십칠 미터나 됩니다. 이 지방 사람들은 이 반송을 구천동을 상징하는 나무로 여기고 구천송이라고도 부릅니다. 외구천동 십사 경 탐방 중에는 가시덩굴이 많아 접근이 어려운 곳이 있었고, 또한 개인 사유지라 농약물 때문에 접근이 어려운 것도 있었습니다. 모두 돌아보지 못해 아쉬움이 많았지만 외구천동은 속내를 들여다보면 가는 곳마다 마치 신선이 사는 무릉도원 같은 곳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은 내구천동을 탐방을 하니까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계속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